여러분, 혹시 로그 파일 더미 속에서 헤매본 적 있으세요? 막 timestamp가 뒤죽박죽이라 분석이 꽉 막혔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자, 오늘은요, 이 모든 골칫거리를 단방에 날려버릴 진짜 마법 같은 도구, 바로 CyberChef의 엄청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이거예요. 화면 왼쪽. 이게 바로 우리가 맨날 마주하는, 아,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픈 현실이죠. 근데 걱정 마세요. 아주 잠깐만요. 이 지저분한 로그가 오른쪽처럼 와, 완전 깔끔하게 바뀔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도대체 왜 이 원본 로그가 우리 분석가들한테 거의 뭐 악몽 수준인지 그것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대체 뭐가 문제길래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는 걸까요?
자, 문제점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쓸데없는 대괄호는 뭐 그렇다 쳐요. 근데 날짜가 일, 월, 년 순서? 아, 이거 진짜 정렬하려면 머리 터집니다. 근데 최악은, 진짜 최악은 바로 저 시간대예요. UTC가 아니잖아요? 이거 다른 로그랑 합치는 순간 이벤트 순서가 완전히 그냥 뒤죽박죽 대혼란이 오는 거예요. <gasps> 진짜 큰일 나는 거죠. 그러면 말이죠. 다른 데이터는 하나도 안 건드리고 딱 이 timestamp 부분만 마치 외과 수술하듯이 정교하게 도려내서 고칠 방법은 없을까요? 그것도 막 복잡한 스크립트 짜는 거 없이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완벽한 대답, 그게 바로 CyberChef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디지털 메스를 꺼낼 시간이에요. 그게 뭐냐? 바로 정규 표현식, 우리가 보통 regex라고 부르는 친구죠. 이 녀석만 있으면 진짜 외과 의사처럼 주변 데이터는 털끝 하나 안 건드리고 우리가 원하는 timestamp만 아주 정밀하게 딱 집어낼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럼 정규식을 한번 차근차근 만들어 볼까요? 먼저 timestamp를 감싸고 있는 저 대괄호, 괄호랑 괄호부터 찾아야겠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정규식에서 괄호는 그냥 괄호가 아니라 이 안에 있는 문자 중 아무거나 라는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진 명령어거든요. 그래서 이건 명령어가 아니라 그냥 문자 괄호야 라고 알려주려면 그 앞에다 backslash, 슬래시를 딱 붙여줘야 합니다. 이걸 escape 처리한다고 해요.
그 다음, 이 정규식의 핵심, 바로 점 찍어서 별 찍고 물음표입니다. 이거 진짜 마법 같은 녀석이에요. 자, 보세요. 점은 아무 글자나 괜찮아. 스타는 몇 개가 오든 상관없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붙은 저 물음표, 점, 짬표가 진짜 똑똑한 앤데 얘가 욕심 부리지 말고 최소한으로만 찾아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덕분에 딱 우리가 원하는 첫 번째 닫는 대괄호를 만나면 멈추는 거죠. 기가 막히죠?
그리고 짜잔! 이게 바로 우리의 최종 완성본 플러스 0100입니다. 뭐가 달라졌냐면 마지막에 시간대 정보 플러스 0100을 추가했어요. 이걸 기준점으로 딱 박아주니까 혹시라도 로그에 다른 대괄호가 있더라도 헷갈리지 않고 오로지 timestamp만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게 정밀도를 확 끌어올린 겁니다.
자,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완벽한 정규식을 만들었으니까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CyberChef에서는 이 작업 과정을 레시피라고 부르거든요. 딱 세 단계만 거치면 아까 그 지저분했던 timestamp가 아주 근사한 요리처럼 완벽하게 변신할 겁니다.
과정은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subsection으로 timestamp만 쏙 뽑아내고요. 두 번째, find replace로 쓸데없는 괄호를 없애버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translate date time으로 날짜 형식을 싹 바꾸고 시간대까지 맞춰주는 거죠. 끝!
자, 첫 번째 단계인 subsection. 이게 이 레시피의 진짜 핵심이에요. 아까 제가 digital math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바로 이 기능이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만든 정규식이랑 똑같은 부분, 그러니까 timestamp 부분만 딱 집어서 격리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오는 모든 작업들이 다른 데는 영향 안 주고 오직 그 격리된 공간 안에서만 적용되는 거죠. 와, 진짜 정교하죠?
두 번째는 find replace. 이건 아주 쉬워요. 정규식 열괄호 또는 저 세로줄 파이가 또는이에요. 닫는 대괄호를 찾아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꿀 내용을 그냥 텅 비워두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냥 찾아서 지워버리는 거죠. 이걸로 괄호 제거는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한방 Translate Time입니다. 여기선 우리가 CyberChef한테 딱 알려주는 거예요. 야, 내가 지금 준 데이터는 dd/1/YYY -HH MM SS Z 이런 모양이고 시간대는 UTC 플러스 1이야. 아, 여기서 ETC/GMT-1은 UTC 플러스 1이랑 똑같은 표준 표기법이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걸 말이야 YYYY MM DD HHMMSSZ 이 표준 형식으로 시간대는 UTC로 싹 바꿔줘 라고 명령만 하면 그냥 마법처럼 모든 게 바뀝니다.
자, 그럼 이 간단한 3단계 레시피가 과연 어떤 마법을 부렸을지 그 놀라운 결과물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까 그 지저분했던 로그, 과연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하시죠?
바로 이겁니다. 와, 진짜 완벽하죠. 우리가 딱 원했던 바로 그 모습이에요. 보세요. 정렬하기 좋게 연도가 맨 앞으로 왔죠? 날짜랑 시간은 누가 봐도 알아보기 쉬운 표준 형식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시간대. 전 세계 표준인 UTC, 그러니까 저 끝에 붙은 Z로 완벽하게 통일됐습니다. 이제 이 로그는 어떤 다른 데이터랑도 마음껏 합치고 비교하고 분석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난 겁니다.
근데요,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데이터는 완벽하게 깨끗해졌어요. 하지만 진짜 분석의 고수가 되려면 우리에겐 아직 한 단계가 더 남아 있습니다.
자, 타임스탬프는 정말 완벽해졌어요. 근데 위치가 좀 아쉽죠. 아직도 로그라인 한가운데 콕 박혀 있잖아요. 이걸 시간 순으로 쫙 정렬하려면 맨 앞으로 옮겨야 편할 텐데 과연 저걸 어떻게 맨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이 우리가 다음 시간에 풀어볼 숙제입니다.
어떠세요? 정말 몇 가지 간단한 기능만 조합했는데도 결과는 엄청나죠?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 실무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남겨둔 숙제 있죠? 이 깔끔해진 타임스탬프를 줄 맨 앞으로 옮겨서 분석 효율을 그냥 미친 듯이 끌어올리는 방법. 바로 그걸 알려드릴 테니까 꼭 기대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응원 하나하나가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